저 안철수, 오는 8월 27일에 치러질 국민의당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코 제가 살고자 함이 아닙니다. 우선 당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감 때문입니다. 조국을 구하지 못하면 살아서 돌아오지 않겠다는 각오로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넌 안중근 의사의 심정으로 저 안철수 당을 살리고 대한민국 정치를 살리는 길로 전진하겠습니다.
자, 고심 끝에 출마 결심을 한 안철수 전 대표. 하지만 당내 반대 분위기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안 전 대표의 출마에 대한 아주 반대 목소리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관련 내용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반대 의견인지 들어보시죠.
지난번 대선에서 안철수 후보가 이제 3선으로 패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국민들의 시각과 판단으로서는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감으로는 부족하다. 국회의원 그 임기가 끝날 때까지는 전면에 안 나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네.
현재 당대표로 나가는 것은 명분도 실리도 없다. 지금 12명의 의원뿐만 아니라 40명의 의원 중 제가 알고 있기로는 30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적으로 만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당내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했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이게 과연 의견을 수렴한 것인가 고개가 갸우뚱 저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안철수 의원이 지금 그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는데,
의원이 아니죠?
네.
아, 예, 전 의원이, 예, 그 선언을 했는데, 무려 30명 가까이 되는 그 현역 의원들이 그 선언에 대해서 지금 반대 의사를 밝히고 있다라고, 물론 30명이 모두 다 이렇게 뭐 말을 한 건 아닙니다만, 그렇게 전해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예상치 못한 그런 정도의 반발 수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본인이 뭐 이렇게 의견 수렴을 했다는 것, 주요 당권 주자들의 어떤 일대일 면담들을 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이 본인은 의견 수렴을 했다고 하는데 정작 만났던 분들의 입에서는 좀 다른 얘기들이 나오죠.
네.
그때 나는 의견이 내 의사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돌아서서 나는 당대표 출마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도 많이 갖고 있고요.
네. 네.
그에 대해서 안철수 전 대표가 상당히 독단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있다. 이런 불만이 당내에서 크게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지원 전 대표는 어제 저희하고도 통화를 했지만 이 10일, 그러니까 후보 등록 마감일이 10일인데 그때까지라도 시간을 줄 테니 이 사퇴를 포기를 해라, 출마를 포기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안철수 전 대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합니다. 오늘 나오신 이 뉴스탑10의 네 분의 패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먼저 여상원 변호사 생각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철수 대표가, 전 대표죠.
네.
전 의원이 지금 허물어 제가 지금 상당히 위기에 있는 국민의당 그 대표에 출마하면서 그냥 했을까요?
네.
저는 뭔가 의도가 있고, 그 다음 자기 지지자들, 안철수 지지자라고 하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번에 안 하고 계속 의원도 아니고 이렇게 있으면요, 국민들 내리에서 떠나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이 정치인들이 사실 국민들 내리에서 몇 개월 떠나 있으면 벌써 잊혀진 인물이 돼서 나중에 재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강행을 한다.
네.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하태원 부장은 그럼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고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리를 불사른 지 오래됐다 이런 얘기를 한 건 지난 대선 때 안철수 당시 대선 후보가 직접 한 얘기입니다.
네.
그때도 어쨌든 철수도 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다리를 건넜고 그 다리를 불사른 지 오래다. 그게 아직도 유효하다고 보고요. 저는 과거 덥수룩한 수염을 달고 내려왔을 때 박원순 시장을 부둥켜 안던 그 안철수는 죽었다고 봅니다.
네. 네. 아하.
그리고요. 또 2012년 대선 때 문재인 후보를 껴안고 물론 썩 내키진 않았지만 그때 대선 주자를 축하해주던 그런 안철수도 죽었다고 봅니다.
네. 축하해주던.
이제는 무조건 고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자, 두 분이 지금 다 안철수 전 대표는 강행할 것이다, 출마 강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허만섭 차장 생각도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쯤에서 제가 강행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저도 강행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혹은 뭐 나가도 정치 생명은 어차피 끝날 거다 이렇게 볼 것 같으면 가만히 있기보다는 나가는 쪽을 택하는 것이 인지상정이고요.
아하. 네.
만약에 안철수 전 그 의원이 만약 가만히 있는다 이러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당은 호남에서 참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민의당의 소멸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네. 아하.
그렇다면 이것은 안철수 전 대표가 얘기했던 새정치, 그다음 제3정당 뭐 이런 실험들이 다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안철수 전 대표가 당대표에 출마해서 당대표가 됐다 이러면 이 안철수의 고집 이런 부분들은 국민의당의 안철수의 대표 출마를 반대했던 의원들이 탈당할 수 있는 좋은 명분이 됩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이게 뭐 탈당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시점에서 탈당이 된다면 이것은 가뜩이나 지금 움츠러들어 있는 국민의당을 더욱더 쇠락시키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는 나가든 나가지 않든 어차피 지금 안 좋은 상황으로 지금 그 결과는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다.
네.
이렇게 안철수 전 대표는 판단하는 것 같고요. 문재인 대통령의 여러 가지 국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도와줄 건 도와주고 견제할 것은 확실히 견제하면서 국민의당만의 목소리를 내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어떤 반전의 기회를 찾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자, 동아일보 정치부 유근영 기자 생각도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세 분은 지금 출마 강행인데요. 유근영 기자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 역시도 강행한 거죠.
아하, 네 분이 다 강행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국민 대다수가 보기에도 약간 무리스러운 출마거든요.
네.
근데 이 무리를 무릅쓰고 출마 선언을 했는데 이걸 접으면 본인 스스로 이게 명분이 없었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되거든요.
또 철수가 되겠죠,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또 안철수 대표의 그 고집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 4.13 지난해 총선 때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가서 호남에서 한 40석 정도를 일구지 않았습니까?
네.
그 성공에 대한 어떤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경험.
네.
이런 것들을 본인이 어느 정도는 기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이 출마 강행하면 당장 지금 동교동계에서는 당을 떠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과연 이 탈당 사태가 벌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출당이 될까요? 탈당이 될까요? 뭐 이런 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만약에 동교동계가 탈당을 고려해서 실제로 행동에 옮기게 되면 동교동계가 지금 얼마나 그 현역 의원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종의 호남 민심의 바로미터가 돼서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한 어떤 민심의 향배 이런 측면과 관련해서 안 대표를 더욱더 궁지에 몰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이 한편에서는 출당도 검토하고 있는데 제가 출당의 그 변을 보니까 출당을 시킨다는 이유를 보니까 어떤 정치적인 레토릭이지 이게 어떤 법적으로 안철수 전 의원에 대해서 출당의 명분, 사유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정치적 압박을 가하기 위한 것으로 밖에는 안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
저는요, 동교동계 탈당 고려하고 있는데 저게 동교동계가 탈당한들 저게 어떤 영향을 줄지는 상당히 미지수라고 봅니다. 이미 2016년 총선 때 동교동계가 안철수의 새정치와 결합하면서 어떤 총선에서는 재미를 봤지만 2017년에 이미 호남을 잃어버린 상태고요. 또 동교동계에서 지금 탈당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사실은 많이 잊혀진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 파괴력, 동교동계 그분들이 나간다 한들 그분들의 힘도 별로 받지 못할 것 같고요. 물론 안철수에게도 큰 정치적 타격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그 국민의당 취재하는 그 기자들하고 오늘 좀 대화를 나눠봤는데 어제와 오늘은 또 기류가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탈당, 뭐 출당 이런 얘기가 직접적으로 나왔는데 오늘은 뭐 안철수 대표님을 여전히 지지하고 있다 이런 발언도 있고 또 최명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도 10명이 넘는 현역 의원이 안철수 전 의원을 돕고 있고 또 늘어날 것이다 이런 발언도 있거든요. 그래서 탈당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일어날 때까지는 좀 더 많은 변수들 그리고 진행 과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